자, 천육 번에 일차함수 예식이 오른쪽 그래프과 같대요. 어, 여기에 좌표가 두 개 나옵니다. X, Y 절편, X 절편. 자, 이거 좌표가 얼마가 됩니까? 일 콤마 이 하는 놈 쌤한테 죽습니다. 알겠죠? 일 콤마 이 아니죠? 영 콤마 이, 얘는 일 콤마 영입니다. 이거 일 콤마 이는 영입니다. 제발 일 콤마 이 따위 같은 말은 하지 마세요. 잘못하다가 쌤한테 죽을 수 있어요. 자, 요거 할 때 그러면 우리 기울기 구해야죠. 기울기 빼고 빼고 다이어트죠. 그쵸? 자, 영 콤마 이, 일 콤마 영 뺍시다. 영에서 빼고 빼고 다이어트 한번 해볼까요? 빼고 빼고는 일 빼기 영, 쌤 뒤에서 앞에 거 뺐으니까 순서대로 y도 뒤에서 앞에 거. 그래서 일분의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이인데요. 자, 우리 이렇게 배운 거 아니잖아요. 그쵸? 좀 더 쉽게 어떻게 해야 한다 그랬죠? 여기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바로 보랬죠. 직각으로. 그럼 x의 증가량은 마이너스 일이고 y의 증가량은 플러스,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이. 그쵸? 혹은 x가 일 증가할 때 y는 이 다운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바로 할 수 있는 거 기억나죠? 기울기 이고 y절편 얼마입니까? 이요. 기울기 마이너스 이고 y절편 마이너스 이니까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가 돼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b가 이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됐죠? 이제 이차 함수 쪽으로 넘어갈게요. Y는 x제곱 에이엑스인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 일 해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나옵니다. 얘에 또 뭘 원해요? 꼭지점 좌표 무진장 좋아한다. 그쵸? 꼭지점의 좌표 왜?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알겠죠? 귀찮더라도 투덜거리지 말고 하세요. 반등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나오는데 앞에 걸리는 놈 아무것도 없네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. 그러면 할 수 있겠죠. 이제부터는 꼭지점의 좌표 요 뒤에부터는 선생님 크게 필요하지 않으면 안 할게요. 그래서 답은 얼마가 나옵니까? 여러분이 적으세요.